제네시스와 all black의 조합으로 GV80 블랙이 출시되며 끝내주는 존재감을 자랑하고 있죠. 웅장하면서 유려한 라인에 시크한 블랙이 더해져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보여주는데요. 오늘은 GV80 블랙에 대해 살펴보고 최저 예산으로 저렴하고 가장 빠르게 출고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GV80 블랙은 앞서 출시한 G90 블랙에 이어서 두 번째로 나온 모델인데요. 외장 및 실내 내부까지 전부 디테일한 고급감을 살려서 블랙으로 마감한 것이 큰 특징이에요. 우선 외부를 살펴보면 전면부 그릴, 엠블럼, 범퍼, 후면부 레터링 등 전부 블랙으로 도색되어 있으며 타이어, 휠도 전용 22인치 미쉐린 타이어에 다이아몬드 커팅휠로 적용되어 있죠. 다음으로 실내를 보면 스티어링 휠, rear hood garnish, 가죽 시트, 기어, 버튼류, 스피커 그릴 모두 세련되게 all black으로 마감되어 있네요. 인테리어의 고급감과 풍부한 옵션은 동급 수입차를 넘어설 정도로 경쟁력 있다고 보는데요. 게다가 25년형은 고속뿐만 아니라 저속의 승차감도 더 좋아지면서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의 느낌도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보다 상위 트림으로 도입된 만큼 2천만 원 더 높은 9,440만 원과 9,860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최저 예산으로 출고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차를 살 때는 기본 차값 외에도 부수적인 지출액과 추후 감가상각비, 대기일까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예산을 짜셔야 하는데요. 즉 구입하면 땡이 아니라 유지 관리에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을 생각하면 고려해야 하는 게 많다는 겁니다. 만약 4년간 할부로 구입한다 가정하에 계산해봤더니 월 고정금 209만 원에 810만 원이 플러스로 더 따라붙죠. 여기에 수수료, 기타 등록 비용이 추가되면 최종가는 더 높게 잡으셔야 할 거예요. 차 한 대 사는데 부수적인 지출이 너무 크니까 쉽사리 구매 결정을 할 수 없는 게 당연하죠. 하지만 차는 무조건 할부로 사야 한다는 비효율적인 방법만 고집하지 않는다면 지출 낭비를 피할 수 있는데요. 아는 분들은 이미 잘 알기도 하고 사업하는 분들은 거의 반필수적으로 이용하는 특판 할인으로 알아보시면 같은 차라고 해도 더 저렴한 값으로 이용 가능하답니다. 특판이라는 게 인기 차종을 전략 판매하기 위해 제네시스 제조사에 대량 발주를 넣어 재고를 잡아놓은 차량인데요. 소량 구매가 아닌 대량 구매인 만큼 대리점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더 큰 폭의 할인이 들어가며 출고도 7일 이내로 가능하죠. 게다가 취득세는 낼 필요가 없으며 부가세 10%도 면제되고 잔존가치라 하는 중고차 한 대 값까지 제외시키니 보다 여유로운 자금 운용이 가능한 거고요. 추가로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10만 고객 감사제를 통해 총 427만 원 할인까지 받아보시면 얼마나 저렴해지는지 감이 오시겠죠? 아무리 비싼 국산차여도 사고 났을 때 30만 원 자기부담금만 내면 수리는 물론 대차 서비스까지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또한 사업자는 연간 1,500만 원 절세 효과에 전용 혜택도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저렴하게 신차를 이용하다가 나중에 반납 또는 인수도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어서 구매 전 원하는 모델을 미리 경험해보기도 좋은데요. 반납하실 분들은 5년 계약으로 월마다 22% 더 저렴하고 3년이 지났을 때 위약금 없이 반납 후 다른 신차로 교체 가능한 알뜰요금제를 활용하시면 더 현명하게 지출 절약을 하실 수 있죠. 자동차 사려고 고민 중인 분들은 무작정 성급하게 사지 마시고 일단 견적을 비교해본 다음 더 유리한 조건으로 선택하시길 권해드리는데요.
다른 곳과는 다르게 수수료 0원으로 거품 싹 빠진 견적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실시간 할인 정보와 나에게 맞는 최저가 견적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더 이상 불필요한 시간 낭비와 지출 낭비 그만하시고 원하는 모델을 더 합리적으로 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